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반찬통은 왠지 열에 강할 것 같지 않아요? 국을 담든지 전자레인지를 쓰든지. 플라스틱 도마가 이제 그 칼질을 하면서 이제 플라스틱이 점점점 깨져서 나오겠죠. 자연스럽게 우리 이제 몸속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겠죠. 주의하십시오. 반갑습니다. 널리입니다. 오늘은 진짜 좀 큰 주제다. 플라스틱. 그 전 세계적으로 이슈잖아요. 미세 플라스틱. 이 플라스틱의 분자 구조가 깨지는 즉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용출되기 시작하는 거야. 플라스틱이 녹는다는 의미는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의미와 똑같아요. 뭔지 아시겠죠? 그런데 녹는다, 분자 결합 구조가 깨진다라는 것과 흐물흐물해진다라는 개념은 다릅니다. 분자 결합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열을 받으면 부드러워지는 성질을 가진 플라스틱이 있어요. 그거랑 요거랑 확실히 구분이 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그러면 어떤 플라스틱을 사용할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겠죠. 요즘은 많은 분들이 미세 플라스틱 그 문제도 인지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플라스틱 사용 방법이 이제 많은 매체에서 이제 잘 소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지만, 저는 딱 이렇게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플라스틱은 두 가지다. PE 또는 PP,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왜냐? 이 두 녀석은 고온에서 물리적 성질이 좋기 때문에 분자 결합 구조가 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다. PP, 우리가 배달 음식 시키면 받는 용기. 그리고 라벨도 PP고, PP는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재활용 모양 아시죠? 삼각형 모양의 화살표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그 모양 밑에 PP라고 적혀 있으면 아, 이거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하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PE는 여러 가지로 표기가 되어져요. 앞에 두 글자가 더 붙어. HDPE, 뭐 LDPE 이런 식으로 붙어요. PE가 붙는 제품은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죠. PET 안 됩니다. 페트랑 PE랑 완전 다릅니다. 뜨거운 물 부었을 때 오그라드는 거, 그게 페트. 완전 다르거든. 그러니까 얘는 전자레인지 쓰면 안 돼요. 다른 것들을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린다 하면 환경 호르몬, 그리고 분자 결합 구조가 깨져서 녹아버려서 미세 플라스틱에 노출될 수가 있다. 주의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한 플라스틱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봤어요. PP, PE 두 가지는 사용 가능하다. 자, 그럼 컵라면은 뭐야? 컵라면 소재, 스티로폼. 플라스틱 중에서 공기 방울을 주입을 시켜서 단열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플라스틱 소재가 있어요.
주로 컵라면에 쓰이는 스티로폼. 이게 PS. 근데 얘들은 열에 약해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장시간 고온에 노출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돼요. 컵라면을 먹는데 뭐 한 3분 정도? 5분 정도? 그죠? 그 정도 이제 뜨거운 물을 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왜 그러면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는데 왜 굳이 스티로폼 재질을 사용하느냐? 보온이 돼야 되잖아. 우리 군대 이야기 해도 되나? <laughs> 추운 겨울날 육개장에 100도씨에 물을 부어서 라면이 완성이 됐어요. 영하 20도야. 익은 시간만큼의 시간이 지나면 차가워져. 맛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식은 라면만큼 맛없는 게 없어. 넘어가지도 않아. 그냥 괜히 슬퍼져. 웃긴 게 그 뜨거웠다가 온도가 내려가잖아요. 뿐다? 계속 뜨겁잖아? 안 뿐다? 신기하죠. 그런데 요즘은 많이 바뀌었죠. 전자레인지도 돌릴 수 있는 그런 용기에 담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게 뭐다? 종이컵이랑 같다. 종이에 LDPE 필름이 씌워진 용기가 나오기 시작했다. 비싸겠지. 종이는 나무잖아. 나무는 희소해요. 거기에 LDPE를 또 발라야 되니까. 공정이 한 번 더 들어가잖아. 비싸잖아. 비싸도 사람들은 요즘 건강을 생각한다. 그래서 경쟁력이 생기는 것이. 그리고 라면은 뜨거우면 안 불고 더 맛있다 했잖아요. 전자레인지에 돌릴 수 있으니까. 그래도 스티로폼 쓴 육개장이 나는 맛있다. 우리 그 종이컵에 코팅이 돼 있다고 했잖아요. 종이컵 안쪽에 색깔이 보이죠? 투명하죠? LDPE. 이거 보이십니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죠? 빛이 투과하질 않죠? HDPE. 그게 다른 거예요. 저밀도 PE, 고밀도 PE. 그러니까 고밀도 PE는 내부가 보이질 않아. 근데 저밀도 PE는 내부가 보인다. 색소 넣은 게 아닙니다. LDPE에 색소를 넣으면 안에가 보이도록 그냥 색깔이 나는 거예요. 근데 고밀도의 색소를 넣으면 안에가 안 보이는 거지 그냥. 검정색이면 검정색, 노란색이면 노란색. 빛이 투과되질 않는다. 종이컵 안에 발려지는 그 플라스틱 소재가 LDPE라고 했잖아요. 그 플라스틱이 없으면 채소 못 먹습니다. 비닐하우스 아시죠? 비닐하우스의 소재가 LDPE입니다. 왜냐? 식물들은 빛을 받아야 되잖아. 광합성을 해야지 자라잖아. 그래, 빛이 투과하는 플라스틱 필요해. LDPE를 씁니다. 우리 반찬통에 사용하는 플라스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폴리카보네이트 PC. 제 세대는 이거 이야기하면 아 하실 거예요. CD 재질이 PC 재질이야. 그리고 요즘 보온병 많이 쓰시죠? 그 보온병을 플라스틱으로 만든다 라고 하면 PC. 그러면 보온병에 쓰이는 PC라는 플라스틱은 왠지 열에 강할 것 같지 않아요? 반찬통으로 만드는 어떤 싼 트라이탄, SK화학에서 이제 만든 에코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거기서 파생되어져 나온 플라스틱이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반찬통은 국을 담든지 전자레인지를 쓰든지 이런 것에 문제가 없다. 왜냐? 내열성이 좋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는 그럼 왜 사용하냐? 그럼 높은 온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떤 재료의 수분을 세게 흔들어 가지고 그 마찰에 의한 열로 가열시키는 원리예요. 찌는 거하고 똑같다. 그래서 온도가 100도씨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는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하다. 플라스틱 도마가 이제 여러분 많이 쓰시잖아요. 특히 TPU 도마를 많이 쓰시죠. 1, 2년 주기로 갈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칼질을 하면서 이제 플라스틱이 점점점 깨져서 나오겠죠. 그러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1차적으로 이제 용출이 되기 시작하고, 도마라는 도구는 좋은 환경 속에서 사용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반찬통은 반찬 담아놓고 냉장고에 넣어서 가만히 놔두잖아. 얘는 구기고 뭐 칼로 내려치고 씻고, 그리고 또 열탕 소독 하신다고 또 뜨거운 물도 붓고 막 그렇게 하잖아. 식세기에도 놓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나 좀 그만 괴롭혀라 이 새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손을 이제 놔버리기 시작하는 거지. 분자 구조가 깨지기 시작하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가만히 놔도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거기에 다 식재료에 미세 플라스틱이 다 묻어가지고 그게 자연스럽게 우리 이제 몸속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겠죠. 환경 호르몬, 미세 플라스틱, 각종 매체에서 어떻게 하면 분리수거를 잘하는 것이다 라고 많이 많이 이제 알려주죠. 플라스틱은 적게 쓰면 적게 쓸수록 좋아요. 어떤 플라스틱이든 분해가 되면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고, 뭐 예를 들어서 물고기가 그걸 먹었어. 그 물고기를 잡아서 우리 회를 떠서 먹어. 그럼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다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죠? 얼마나 우리 몸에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쌓이겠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플라스틱을 줄이는 게 맞아요. 거기에 대한 가장 좋은 대안이 재활용입니다. 근데 플라스틱의 가장 안 좋은 특징이 뭐냐? 성질이 다른 플라스틱은 섞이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생수병을 이제 재활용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 그러면 뭐라고 해요? 뚜껑 떼서 버리세요. 라벨 찢어서 버리세요. 왜냐? 뚜껑 HDPE, 라벨 PP, 그리고 이게 발려져 있는 접착제, 아크릴 접착제, 그리고 이 몸통 페트. 이 생수병 하나를 만드는데 무려 4가지 플라스틱이 사용됩니다. 근데 이 4가지 플라스틱이 섞이질 않아요. 생수통을 그대로 버려. 재활용을 해요. 재활용 센터에서 이거를 수거를 해. 이거를 같이 넣으면 품질이 엄청 떨어지겠죠. 섞이질 않으니까. 그거 걸러내는 작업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왜 재활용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페트가 재활용률이 제일 좋아요, 사실. 제일 많이 쓰잖아. 얘 녹여서 얘만이라도 살리자 라고 해서 따로따로 떼서 버려라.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거든.
오늘은 플라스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주로 이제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어떤 플라스틱을 쓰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플라스틱을 사용할 수 있느냐, 그리고 재활용은 어떻게 하느냐, 생활 속의 플라스틱에 대한 어떤 그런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플라스틱 잘 사용하면 득이고 잘못 사용하면 독입니다. 미래를 위해서라도 적절한 사용 방법 그리고 쓰임, 용도를 알고 잘 사용하는 게 좋겠죠? 끝!